전국의 착한 요양원을 추천해드리는 박준석입니다. 어, 또 요양원의 시설은 도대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어, 또 굉장히 그, 궁금해들 하십니다. 요양원은 그 우선 가보면요, 보통 일, 이, 삼, 사, 오 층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보통 일 층에는 보통 사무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간호사실도 있고 또 물리치료실도 있고 어, 또 식당도 있고 보통 그렇게 이루어지고요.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 이렇게 위에가 어르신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거기에는 사 인실도 있고 뭐 삼 인실도 있고 이 인실도 있고 일 인실도 있고, 네. 그래서 어, 보통은 그렇게 생활실과 생활실을 지원하는 식당부터 해서 사무 업무를 보는 사무실 뭐 이런 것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각 방들은 어, 그리고 복도도 마찬가지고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해서 씨씨카메라로 모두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믿으셔도 되십니다. 안전하십니다.